안녕하세요. 저는 김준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도학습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의 유형은 인공지능, 그리고 머신러닝, 딥러닝으로 구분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또 머신러닝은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준지도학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화학습으로 나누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지도학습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비지도학습이나 준지도학습 또는 강화학습에 대해서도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은 그 용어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어, 아마 많이 어색하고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데 자주 보고 이런 용어들에 익숙해진다면, 친해진다면 반드시 우리에게 큰 이득으로 줄 거라고 어, 저는 확신합니다. 친해지세요. 먼저 지도학습 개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도학습은 어, 입력값과 결과값을 함께 주고 그리고 그렇게 학습시키는 방법으로 분류와 회귀에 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주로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앞으로 어, 있을 이벤트를 예측할 때 사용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아파트가 값이 이 가격일 때 다음으로 어떤 가-, 금액이 될지, 또는 신용카드 거래의 사기성, 그리고 보험 가입자의 보험 청구 가능성, 이런 것들을 분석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각각 회사에서는 대응이 가능하니까 좀 더, 어, 비즈니스 측면에서는 좀 용이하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입력값, 그 지도학습은 입력값을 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입력값은 보통 그거를 tagging이라고 합니다. Labeling이라고도 하죠. 어떤 이미지를 주어졌을 때 이 이미지가 토끼인지 고양인지를 모두 tagging 또는 labeling을 합니다. 하지만 이 labeling은 굉장히 많은 비용과 시간을 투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은 좋지만 대부분의 기업들은 좀 꺼려, 꺼려해서 조금 줄이고 싶은 것도 좀 있긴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미지를 labeling을 한 다음에 얘는 토끼, 얘는 고양이 라고 라벨을 한 다음에 그리고 인공지능한테 야, 이 사진은 뭐야? 라고 물어보고, 그리고 그 인공지능이 어, 얘는 고양이에요 또는 토끼예요 라고 예측하고 또는 맞추는 그런 어, 방법입니다.
그런데 토끼 중에서는 화면에 있는 것처럼 귀가 쫑긋한 토끼도 있을 거고 또는 귀가 접힌 토끼도 있을 거고 반대로 귀가 한쪽만 어, 펴진 토끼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토끼들의 케이스들을 다 보여주고 이 인공지능을 학습해야 조금 더 똑똑한 인공지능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는 마지막에 있는 결과값, 얼마만큼 잘 맞췄어? 그걸 accuracy, accuracy, 정확도라고도 하고 그래서 그 정확도가 얼마 이상이야 나오는 것들을 보통 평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도학습은 두 가지로 나눕니다. 지도학습은 분류와 회귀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먼저 두 가지, 분류는 말 그대로 분류입니다. 맞다, 틀리다, 예, 아니요. 그래서 어떤 데이터를 하나로 분류하는 모델을 분류라고 합니다. 스팸이야, 아니야, 돼지야, 아니야, 사자야, 아니야 처럼 예 또는 아니요로 구분할 수 있는 모델을 분류라고 하고요. 그 대표적으로 분류에 쓰는 알고리즘을 decision tree나 random forest, 그리고 앙상블, 앙상블에는 bagging이나 foresting, 어, bagging이나 boosting, 그리고 케이엔엔, SVM 같은 알고리즘들이 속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회귀입니다. Regression. 회귀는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다음, 다음 데이터를 예측하는데요. 흔히 말하는 대수학 문제처럼 x의 값을 알고 있다면 y의 값을 얼마든지 예측 가능하다고 하는 겁니다. 이십사 평의 값이 예를 들어 오억이라면 이십, 삼십 평의 값이 어, 삼십억이에요. 그러면 사십, 사십 평의 값이 얼마인지 우리는 흔히 예측할 수가 있겠죠. 그럴 때 쓰는 지도학습 유형이 어, 회귀입니다. 그래서 이 회귀에는 선형 회귀 분석 그리고 logistic 회귀 분석이 대표적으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어, 기계학습이 있고 그리고 지도학습을 좀 전에 배웠어요. 지도학습은 labeling, 정답과 입력값을 주고 예측하는, 여기에는 분류와 회귀가 있다. 각각의 알고리즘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지도학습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